너무 춥고 미끄러워요 스케치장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너무 예요 미끄러지지 않는 그 뿌리나 진짜 매니큐어 냄새 엄청 나요 널간직하면 붕어빵 아니겠습니까? 붕어빵 대 호떡 하나 둘 셋! 붕어빵! 저랑 맞았어요 아니 틀렸어요? 붕어빵 무조건 붕어빵 연습하러 가볼게요

그리핀다. 야핀다 나도 그리핀도려든안돼너는 그리핀도 그래, 그리핀도려. 너 너는 슬리데린이야. 아너 슬리데린 아니면 레번클로야. 음, 근데 레번클로 같은데 슬리데린을 해야 위주하이좋아할것 같아. 예나 님. 후풀푸트 예나 님. 어. 예나 님도 알고 아 제가 호리 해리포터. 어. 저기 그러면 어서 팩스. 팩스에서 어나온다 어. 포 해리포터의 세계관에 잘 모르는데 예나 님이 호플스푸스라는 것만은 잘 알겠어. 해리포터 지아 네. 응. 건강합시다 응. 손잘 씻고 빨리 만나고 싶어요 이드와 I miss you 완전 연말 응. 느낌이죠 지아 응. 예나 언니가 저꾸 응. 보인 응. 용기에 응. 너무 만족스러워 하는 거예요 진짜 응. 예나 언니 <laughs> 네? 빨리 한마디 해주세요. 본인 연기 그렇게 만족스러워하시던데? 아니 그게 아니라 별명이 한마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연기를 처음 해봤는데. 네네. 네. 근데 그제인 씨는 연기. 그쵸 그런 거를 또처음는데 네. 네. 이제 감독님께서 막 이런 거 허가해 주시는 거 이제. 네. 네. 카메라 한번 싹 쓸어볼게요. 쓸어보게 하는데 언니가 기가 막히게 해버린 거야? 야, 한번 턴해볼게요. 했는데 어. 어머 어머 이게, 이게 몸에 착착 감겨. 어 착착 착 감겼던 거야? 느낌이 이런데? 그런 느낌이어서 그랬는데 어머나 어머나. 결과만은 뭐? 인정이에요. 진짜요? 언니를 뭐, 인정하기 힘든데아 진짜 힘든데 <laughs> 장난이고 정말 한마디를 표현해보자면 내 어, 컨디션. <laughs> hey, 예, oh, oh my g o 할리우드에서 한번 이렇게 포토. h 이얘나룩키야오 마이 갓 g 얘나룩키야 Oh my god. Oh my g o 이 Oh 저희 이러고 놀아요. 저희가 이러고 놀아요. 제가 언제요? 제가요 저기요 아 언제? 제가 그쪽은 대신 한 거예요 언니가 칭찬을 입장 같은데? 어. 아, 내가 또 칭찬을 못 받아본 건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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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자 아, 제가 저한테 뭐라고 해주어요 어머 뭘 다시 <laughs> 두번말못 해요 한 번, 두번말 못해요 두번말안해요 예쁘다고, 네. 예쁘다고 네. 많이 해줘요 손해라도 아 손해? 잠시만요 네 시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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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된것 된 같아, 된것 같아, 이 정도 여기에서 이제 선생님해 주십니다 선물을 드이 거야 이게 본인이랑 닮은 그 외국인이 약간 이런 느낌 말씀하신 거예요? 왔어? 약속 <laughs> 아니고? 앞으로? 왔어? <laughs> 아, 왔어? 이랬 <위에도> 왔어? <laughs> 왔어? 이제는 그거야 요 언니, 이게 너무 강렬해서 나 지금 이거 보 찍고 서 보셨어요? 김효주 <laughs> 씨? 응. 한 쿨아, 한 팔을 졌어요. 얼음인가 얼음인가. 얼굴 근육 부데 얼었어요. 뭐래요? 개인 컷첫 번째 촬영이 끝이 났는데요 되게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주말 낮에 집에서 혼자 놀고 있는 소녀 같은 느낌이라고 저는 컨셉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머리도 묶어보고 페인트를 장난도 해보고 싶다 님이랑 맞춰, 많이 맞춰봤는데 아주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예나 언니인데 또 저랑은 되이 의상 컨셉이 다르더라고요. 이 비보이를 해야 될 것만 같긴 한데, 아무튼 잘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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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걸려서 걸어요지 와, 영광. 귀여운데. 은비 언니 혼밥하고 있고. 은비 언니 지금 똑똑. 아, 음. 아, 어, 진짜.. 어, 아, 진짜 했는데안는데 아, 너무 귀여 바로 응. 찍는자못벗지어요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화보들어 반찬 부탁드립니다. 다이소. 노지야, 어때? 아, 노지는 당연히 귀엽게 생겼단 말이에요. 뭐라, 우리가 <P1> 질문을 해주세요. 나 귀여워? 뭐라고요? 그거 말고. <laughs> <목소리> 노지야, 계속 모르겠다, 그래. 나안 귀여워? 예나 <목소리> 언니는? <목소리> <목소리> 귀여워? 당연하지 너 노지야 노지야 원영이는? 노지야 <목소리> 노지가 <목소리> 지는 <노지아는 목소리> 노지는, 노지는 <목소리> 딱얘나만 귀엽구나 그럼 노지는 내 편이야 <목소리> 이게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노지가 움직이는 거라고 <목소리> 한번 내가 들어 볼게 <목소리> 아니야 노지야 원영이 어, 귀엽지? 얘나 <laughs> 아, <목소리> 어, 뭐. <목소리> 언니는? 아아 진 아, 언니는? 아 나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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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아 가 언니 귀엽게 띵 우리 미찬들이 다 귀엽지 귀엽지 귀 우리 이거 고 무대 올라갈게 이따 봐라 안녕 앞에 유정이 안 계셔가지고 너무 웃기면 보고싶긴 하지만 유정을 같이 는 느낌을 내보려고 반지 이거를 깨줄 때 올라가니까 유정분들이 앞에 있다 같이 있다 생각하고 들 하고 있어그래무 웃기는 것같아 같은 것도 붙였어네 <목소리도> 언니, 뭐 지금 보고 계지앱으고계니다 <목소리도> 저희 오늘 그리고 마이크 드신다요? 색 마이크 다요 보내다 보니 벌써 마지막 인천이 들어야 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음 저희는 마지막 곡 환상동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끝까지 알리오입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귀여운 깜짝 로봇까지 달아봤는데 어떠나요? 되게 제가 높 하는 밥 먹금을 오랜만에 해봐가고또 너무 새롭고 좋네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추워서 제가 워머도 해봤거든요? 그요 오늘 음, 되게 따뜻하게 방금 개인 촬영을 마치고 왔답니다. 오늘 뭔가 되게 애기 소녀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제 스타일링이. <laughs> <laughs> 이 묶음에다가 여기 이렇게 컬하고, 리본까지 소풍 가야 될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사진도 많음에 들게 나왔고, 이게 중국쪽 화보여가지고, 중국 팬분들께서도 많이 좋아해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보고 싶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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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가요마하오늘 아, 네. 네. 진짜 촬영일이 오늘 일요일인데 오늘 촬영 콘셉트 일요일에 마른 나늘 네. 이런 거 오늘 제가 재밌는 집에 네. 들어왔어요 이제 집이거든요 지금. 지금 신발도 안 벗고 들어왔어, 노지야. <laughs> 자, 스컷 <한> 습니다 <laughs> Oh, mm -hmm. 자. 이거를 봄 인형 안듯이 하라는 기획을 달아가지고 제 애착 인형이거든요 이거 애착 킥백이거든요 이걸 그래서 너무 좋아한머는지 밤에도 안 꽂아진 거예요 이 노래 진짜 졸리고 이 조명도 태양을 연출한 거라 진짜 완전 따뜻해요 그래서 진짜 우선 나른한 오후 같아요 일요일에 예, 에프터먼트를 마신 다음에 편안 시간을 편다이 快啊！ Tá bom. 벌써 웃깁니다. 각도. 이가 좀... 엄청 많아요. <laughs> 고고, 고마워요. 빨리 와, <laughs> 아 왜요? 아니 고마워요. 찍어도 사? 아니요. 아니요. 진 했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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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요아니아들요아니까 내가 요 아니요. 아잖요아니인 아니요. 아니요. 아만요아니아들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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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아니요. 아니요. 아요아요아니아니요 어 이거 전까지만 해 너무 잘 사랑했거든요 잠깐만 한 번만 봐봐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딸이고 여기가 아들이라고 이거잘못됐 이거 여기 오르야 근데 <laughs> 어, 난... 엄마 아빠가 너무 예쁜데 <laughs> 게임 오류왜 이래 <laughs> 어, <딸아도. 웃음> 이 언니 아마 이제 딸 아들로 일주일 정도 저한테 이렇게 자꾸 투정된 얘기 <laughs> 일주일 동안 아마 프라이미앵이라는 과야를 아, 예정이고요. 제가 잠깐서 뭘까요? 아직 35점. 이거 남았어요. 냉장실에 있는. 어. 거. 잘 아니 아니. 잘 아니 잘안 불려주세요. 한 9시쯤 먹어요. 또 와요. 어, 안 가서? 죽진 않죠. <laughs> <짠> <laughs> 저희가 지금 멜라메지가 어드에 이렇게 오게 됐는데 벌써 두 번째 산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산업은 아까 피스타를 찍고 왔고. 네, 저희가 대망의 열심히 준비한 댄스 브레이크와 한장도화선호을할 건데 어떤가요? 저 완전 그거 있죠? 뭐지? 미러볼. 저 미러볼 그 자체가 됐거든요? 여러분, 찡찡찡찡찡. 아주 무대에서 빛날 예정인데요. 딱 왼쪽으로. 아니, 아무튼 저희가 댄브도 열심히 연습했다고요. 여기 멜로뮤지 어워즈에서 리더 한테 보여주려고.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오늘 위조원분들 덕분에 르미뮤직 어워드에서도 시상을 할수 있게 됐는데상 주신 거는 정말 다 위조원분들 덕분이고위조원이 말했듯이 개서 주셨기에 제가 받을 수 있던 거죠 좀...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위조원. 시상식, 연말 시상식은 막 시끌벅적한 분위기에서 위조원분들이랑 만나는 게제 맛이었는데, 그게 너무 아쉽죠. 저도 진짜 아쉬워서 오늘 헤매 받으면서 언니들 이런 쌤한테열번은 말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연말 시상식인데 미주분들도 없고 관객분들도 아무도 안 계시고 녹화하고 너무 아쉽다 이렇게 말했는데 정말 뭐 힘든 시기인 만큼 저랑 같이 이겨내고 하루빨리 우리 실제로 만나기로 해요. 음 시상식인데 사놓고 너무 슬프잖아요. 적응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저랑 만나기 전까지 모두 최고로 건강하셔야 돼요. 안녕.